귀한 시간 내주셔서 미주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미주놀은 미국 서부 얼바인에 위치한 어, 미국 주식 전문 스태프진들로 구성된 이들이 처음 주식을 시작하는 분들을 제대로 돕고자 시작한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 채널입니다. 저희는 어, 우량주 중심으로 그 다음에 주식의 기초적인 지식들을 단계별로 어, 영상을 해서 올릴 거고요. 그래서 미주놀의 영상들은 굉장히 쉽습니다. 더불어 지금 스터디 그룹 이 구, 어, 두 번째 스터디 그룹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지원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물론 미국도 마찬가지고 스터디 그룹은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온라인으로 어, 진행이 되니까 전 세계 어디서나 인터넷이 되는 곳은 어디서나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지원해 주셔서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이어지겠습니다. 참 참고만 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난주부터 시작된 미국 주식시장의 조정이 이번 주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미주놀에서 계속해서 예측하고 어, 진단해 드린 대로 시장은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 스터디 그룹 주공 일 기 분들, 음, 팀장인 제가 그토록 지금은 들어갈 때가 아니고 총알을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 이제 실감이 나시죠? 자, 아직까지 혹시 제 말을 듣지 않고 스톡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손절매 타이밍을 놓쳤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파는 거는 너무 늦었습니다. 좀 지켜보셔야 되고요. 종목마다 어, 손절매 타임들은 개별 종목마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음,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점점 우리가 들어갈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지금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하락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하지만 어, 저희가 들어갈, 우리 모두가 들어갈 타이밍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제가 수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개미들이 이 투자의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투자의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바꾸냐면 부자들처럼 바꾸셔야 되는데, 자, 쉽게 얘기해서, 자, 개미들은요, 오늘처럼 오늘 아침에 주식시장 보면은 온통 피바다, 피바다거든요. 피바다. 자, 한국에서 혹시 주식 이 영상 들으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한국은 양봉이 빨간색이고 올라갈 때 빨간색이지만 미국은 반대인 거 아시죠? 미국은 빨간색이 내려가는 거고요. 그린 컬러가 녹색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 완전히 다 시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렇게 시뻘겋게 시작을 하다가도, 그러니까 이제 장이 흐르면서 끝날 때쯤에는 혼조세로 마감되는 일이 대부분이었는데, 오늘은 시뻘겋게 시작한 미국 주식시장이 끝날 때 완전히 투매입니다. 투매. 투매. 자, 투매한다는 건 뭐죠? 그렇죠. 단타 세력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분명 미수를 썼으니까 던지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끝날 때를 보면 굉장히 낙폭이, 낙, 낙폭, 굉장히 낙폭이 큰 차이로, 심지어 애플 같은 경우는 오늘 하루 만에 예, 사, 사 점 육사 퍼센트, 야, 사 점 육사 퍼센트, 테슬라도 사 점 삼구, 야, 엔비디아 오 점 칠오. 뭐 지금 이렇게까지 쉽게 말하면 나스닥의 대장주들이 폭락한 거는 최근 몇 달 사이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보통 개미들은 이런 상황이 오면 공포감을 느끼죠. 그쵸? 근데 여러분, 진정한 주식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요, 생각을 바꾸시죠. 좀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데요. 그렇죠. 주식이 이렇게 급격하게 빠질 때는요, 들어갈 타이밍인 거예요. 공포감을 느낄 게 아니라 이제는 분할 매수의 타이밍이 다가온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우리 개미분들은 또 주식이 쫙 올라갈 때 되게 좋죠. 응? 마냥 갈 것 같죠. 그러다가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주식의 고수분들은 계속 올라갈 때마다 이제는 마음을 정리할 때가 와요. 이제 헤어져야 되겠구나. 이 종목과 헤어져야겠구나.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을 준비한다는 거죠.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주식이 폭락할 때는 어휴, 내 돈이 사라지, 사라진다는 건 이미 매도 타이밍을 놓친 거죠. 손절매 타이밍을 놓친 거고, 자, 폭락할 때는 굉장히, 그쵸, 파격적인 대할인 시즌이 돌아왔다 생각하면 돼요. 오늘 그에 대한 얘기를 조금 풀어가려고 하는데요. 왜 개미들은 주식시장에서 늘 손해를 보는 것일까? 접근 방법을 크게 연역적 접근 방법과 귀납적 접근 방법 두 가지를 우리가 이야기식에 얘기한다 보면, 개미들은 대부분 귀납적 접근 방법을 많이 택해요. 종목부터 먼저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경향이 참 강해요. 종목부터 뭐 테슬라더라, 뭐 엔비디아더라, 뭐 마소더라. 근데 음, 잘못된 겁니다. 이걸 굳이 이제 귀납적 방법이라고 한다면 연역적 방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큰 그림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큰 그림을 잡고 들어가고 마지막 종착역이 종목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많은 주식시장에서 실패하는, 실수하는 개미들은 종목부터 잡고 그 다음에 큰 흐름들을 그냥 끼워 맞추시기, 끼워 맞추기식으로 진행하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자, 큰 그림을 잡고 한번 들어가는 것은 어떠냐면, 자, 지금 시장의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봐도 여러분, 우리가 스터디 그룹 때 그런 얘기를 했지만 누가 봐도 지금은 코로나 제이 차 확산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특별히 여러분, 유럽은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후에 미국의 모습이라는 거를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몸소 겪었습니다. 지금 유럽이 어떻죠? 독일 같은 경우 오늘 메르켈 총리가, 그쵸? 지금 다시 그 락다운 하겠다, 어? 경제 재개, 제재를 가하겠다 하는 순간 지금 오늘 독일이 사 퍼센트 급락을 했나? 그렇죠? 유럽의 모든 나라들이 지금 이 차 코로나 웨이브 때문에 지금 위기 상황에 빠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 곧 미국의 모습이고요. 또 한 가지, 이런 유럽의 악재뿐만 아니라 지난 봄에 어, 확진자 수가 오십만 명이 됐을 때 삼 개월 걸렸거든요, 미국이. 근데 지금 일주일 만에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확진자 숫자가. 급기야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는요, 실내 식사 못하도록 다시금 지침을 내렸고요. 위스콘신주 같은 경우는 드디어 병원의 병상이 모자라서 야전 병원을 지었습니다. 병원 수용 능력의 한계치에 벌써 다다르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너무 대선, 막 선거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코로나를 등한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유럽의 모습, 그 다음 미국 현지에서 삼 개월 동안 걸렸던 오십만 명이 일주일 만에 지금 오십만 명의 확진자가 나온 모습들이 지금 미국 주식시장을 내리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그림을 보자면 지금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코로나의 확산세와 맞섰던 호재가 경기 부양책이 곧 발표된다, 타결된다라고 하는 거였는데, 이제 여러분, 이제 시장은 압니다. 지금 타결돼도 선거 이전까지 되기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선거 이후에 자기가 더 큰 걸 준비하겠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일한 호재였던 경기부양책, 이 차 경기부양책의 타결이 대선 이후로 넘어갔습니다. 그렇죠? 미국의 대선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호재가 아무것도 없네요. 근데 왜 여러분의 주식을 가지고 있나요? 음?
손절매 타이밍, 그리고 지금은 어, 주식을 사실 때가 아니에요. 매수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캐시를 가지고 있을 때고요. 진작 어, 수익 실현을 통해서 캐시를 가지고 있으실 때예요. 지금은 줍줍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주워 담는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 어저께 많은 분들이 화요일 주식시장에서 어제도 상당히 좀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제도 많이 매수를 하셨는데, 여러분 매수하실 때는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다 쓰시면 안 돼요. 지금은 그럴 타이밍이 아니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 이쯤은 바닥이다 생각하, 생각하고 매수를 다, 이 총알을 다 써버리시면 그 바닥을 뚫고 내려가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과 같은 장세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 관점 자체를 연역적 접근 방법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제 매도, 매매 패턴인데요. 여러분, 지금은 장기 투자할 때가 아니에요. 장기 투자할 때가 아니라 제가 저희 미주놀에서 저희 스태프들이 누누이 이야기하는 스윙 전략으로 가셔야 될 때예요. 차익 실현을 끊어 끊어 가셔야 될 때예요. 장이 대세 상승장일 때는 스윙 전략으로 가시면 안 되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쫙 차고 올라가죠. 하지만 지금은 그런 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는 나는 장기적으로 우량주 샀으니까 장기적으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 오늘 굉장히 많이 손해를 나셨을 거예요. 저희 희사모, 저희 미주놀 스태프들이 전문가 그룹이라고 하는 게 잘 끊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자, 끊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매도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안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이거는 거의 신의 영역이고, 정말 굉장히 전문가들도 제일 힘든 게 종목 고르는 것도 힘들지만 언제가 매수냐, 언제가 매도냐, 이 타이밍 잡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스윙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 스윙 전략. 자, 스윙 전략이라는 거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일주일, 때로는 삼 일, 때로는 열흘 간격으로 여러분 끊어 가셔야 되고요. 할 수 있을 때는 데이 트레이딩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자신이 없을 때는 일단 현금을 계속 총알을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럴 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나 엔비디아 이제 사야지, 아, 애플 사야지, 테슬라 사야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종목들은 하나같이 지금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들인데 그 종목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고 있는 주식 종목들을 제가 쭉 기술적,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면은 지금 추세가 좀 꺾인 주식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럼 그걸 지금 들어가는 이유가 뭐죠? 자, 주식의 격언 잊지 마십시오. 무릎에 사서 언제 팔아라? 어깨에 팔아라. 여러분, 바닥에 사는 거 아닙니다. 발바닥에 사는 게 아니라 추세가 상승으로 돌아선 무릎에서 사셔야 되거든요. 요즘 같은 때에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냐면, 물론 우량주 골라야죠. 우량주. 왜 우량주를 골라야 됩니까? 잡주들은, 우량주가 아닌 잡주들은요, 거래량 자체가 없게 되면 진짜 몇 년 동안 여러분들 몇 년 동안 속 썩으셔야 됩니다. 근데 몇 년 동안 속 썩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뭐냐면은 남들이 수익이 날 때 상대적인 박탈감 정말 안 경험해 보신 분들은 못 느낄 정도로 크거든요. 다른 사람 주식은 수익이 나는데 내 주식은 계속 마이너스야. 어, 그러다가 팔면은 또 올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 시장을 떠나죠. 자, 추세가 살아있는 우량 종목을 일단 고르셔야 되는데요. 자, 우량 종목 가운데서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상승 여력이 계속 남아있는, 응? 상승 여력이 지금 그것도 자신 없으신 분들은 일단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스닥의 기술주들은 지금 너무 올랐습니다. 물론 가는 말 위에 올라탄다는 말, 가, 가는 시장의 그 패러다임을 바꾸고 가는 종목들은 뭐 이런 주식들밖에 없는 거 알고 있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런 것으로 일단은 대응하기에는요, 최근 며칠 동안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그리고 앞으로 대선 전까지는 사실 실적, 지금 실적이 계속 발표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실적을 내고 있는 종목들도 그닥 오름세가 좋지 못합니다. 그거는 시장 자체가 굉장히 선거 전까지는 힘들어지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일단 뭔가 악재, 불확실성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 요거를 버텨가야 되는 거거든요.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주놀에서 누누이 이야기했던 대로, 자, 저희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가만히 보지 마시고 종목을 여러분 결정을 하셔서 계속해서 매일매일 그 종목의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기회다 싶을 때는 마치 사자가 사냥을 하듯이 그것도 분할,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뭐 삼천 불의 총알로 사겠다 그러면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일씩 끊어서 천불, 천불, 천불씩 끊어가지고 저점 매수로 여러분 가격을 낮추시는 전략으로 가셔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지금은 장기 투자가 아니라 스윙 전략으로 가셔야 된다는 것. 할 수만 있으면 데이 트레이딩도 가능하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무엇이 시장을 움직이는가에 대한 항상 큰 그림을 가지고 가셔야지만 요즘 같은 때에 여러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량주 살아있는, 추세가 살아있는 우량주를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점점 이제 우리가 들어갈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계속해서 좋은 영상이 올라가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